안녕하세요. 전 동대부여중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윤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아이들이랑 명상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학생들과 명상 수업한 지는 어, 삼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저도 성장하고 그리고 아이들도 성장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들이랑 명상을 함께 하면서 느낀 건데요. 이 명상을 하는 것, 그리고 명상에서 다루고 있는 것이 인간 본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관찰하고 스스로에 대해서 관찰하고 돌보고 그리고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스스로 하고 있었는데 인지하지 못했을 뿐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번 수업 시간에 명상을 사십오 분 동안 하는 거는 아니고 그거에 대한 개념을 알려주고 실습을 해보고 하는 건데요. 그러면서 아, 내가 일상생활에서 해왔던 거구나 라고 인식하고 그다음에 실제로 활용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험 감독 들어가면 애들이 아, 긴장돼요 라고 이야기할 때 제가 그럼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라고 하면 웃으면서 호흡에 집중하는 것? 이라고 대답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모르는 것 같지만 응용을 하고 있구나, 실제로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자주 느낍니다. 우리 청소년 시기가 되면 아이들이 감성, 감정도 더 많이 발달하고 신체도 발달하고 이렇게 발달하게 되면서 불안감도 더 많이 느끼고, 예전에는 모르고 지냈지만 이제는 서열도 계속 비교당하고 또 경쟁해야 되고 이런 거에 노출이 되다 보면 스스로 나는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난 좀 더 열심히 해야 돼, 아니면 불안해, 괴로워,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명상을 하게 되면 그런 불안감에 압도되기 전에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고 지금 내가 처한 상황에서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좋은지를 더 빠르게 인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예시 좋아하는데요. 화가 발가락 끝에 났을 때 화를 제어하는 게 빠를지, 머리 끝까지 화가 났을 때 제어하는 게 빠를지 물어보면 당연히 발가락 끝에 조금 시작될 때 끄는 게 낫다고 하잖아요. 이건 산불보다 성냥불을 끄는 게 더 빠른 것처럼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이런 삶의 기술, 명상이라는 삶의 기술을 알려주면 아이들이 그런 강한 감정이나 혹은 괴로운 삶의 그런 문제에 압도당하지 않고 차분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아이들이 얼마나 삶에 이걸 녹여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계속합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야기도 해주고 하는데, 명상은 기술로 접근했을 때 만약에 인지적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편안해질 수 있다라고 인지적으로 사용만 하더라도 어, 명상의 좋은 점 중에 한 가지, 두 가지 정도는 취할 수 있습니다. 매일 명상을 하지 않더라도요. 그렇지만 이 중에 한 학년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한 백사십 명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 한 하루에 일 분, 하루에 오 분이라도 명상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학생은 좀 더 다른 변화를 느낄 수 있겠죠. 점점 더 명확하게 스스로를 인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돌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아마 제가 제일 재밌었던 질문들 중에 하나가 그 외국에서 명상 지도자들 오시면 꼭 질문하시는 그 분들이 제 그 주제가 그럼 너는 너의 아이를 어떻게 가르쳤느냐, 너의 아이는 명상을 하느냐, 막 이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 어, 예, 같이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자, 아이를 가르치는 건 너무 힘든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했는데요. 아마 명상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자녀에게 가르치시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그거를 권하는 사람이 먼저 명상의 그 좋은 맛을 봐야 아이한테도 권할 수 있고 삶에서 녹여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명상을 권하고 싶으시다면 부모님이 먼저 혹은 선생님이 먼저 명상에 대한 좋은 경험을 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아이에게 어, 그냥 삶에서 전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같은 연장선일 것 같은데요. 제가 동대부여중에 와서 명상 수업을 해야 되는데 교과서가 없잖아요. 그렇고, 그렇다고 우리나라에서 명상을 체계적으로 교육과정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없거든요. 근데 그때 만나게 된 게 씨러닝이었어요. 사회 정서 인성교육이라고 해서. 그래서 그 씨러닝을 봤는데 제가 굉장히 놀랐던 게 명상을 기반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사회성, 정서 조절, 그 다음에 인성교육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어, 이 교육과정 자체가 명상을 체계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뿐만 아니라 엠에스씨도 많이 유명하죠. 자기 돌봄, 자기 연민, 자기 자비, 명상. 그것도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어, 명상은 교육과정 없이도 우리가 바로 할 수 있는 건데, 현대 사람들은 교육을 받아와서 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어서 다들 체계적으로 교육을 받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이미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를 돌보는 것부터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 자기 돌봄 명상부터 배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는 뭐 자비 명상을 기반으로 해서 그 여러 가지 도움을 주는 명상을 기반으로 해서 명상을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면 뭐 카이스트 명상과학연구소에서 만든 뭐 스마, 하트 스마일 명상도 좋겠고요.
그리고 어, 아이들에게 체계적으로 가르치고 싶다라고 하면 씨러닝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명상을 오래 했지만 뭔가 그 큰 깨달음을 아직 얻지도 못했고 실패 경험이 더 많다고 하시, 말씀드렸잖아요. 매일매일 명상을 하고 있는데 저는 한 시간씩 꼭꼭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데요. 그 시간 동안 성공보다는 실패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떤 삶의 변화가 있었냐라고 물어보시면 전 아직 꽃비도 맞지 못했어요. <laughs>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되돌아보면 저는 저를 더 잘 다스리게 됐고 저를, 저를 더 잘 돌봐주면 어떻게 될까요? 말을 예쁘게 하겠죠. <laughs> 그리고 상대방을 더 배려해 줄 수 있고 같이 있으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가족들이 가장 먼저 편안하겠죠. 그러니까 저랑 같이 있는 시간을 좋아하고, 그러면 우리 저희는 가족이 세 명인데요. <laughs> 이렇게 셋이 같이 있을 때는 항상 편안한 관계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어, 개인적으로 명상을 계속 하는 것을 일상생, 그러니까 루틴으로 삼고 있는데 가족들도 제가 권하지 않았는데도 알아서 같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가장 그냥 가장 좋은 경험이고 가장 네, 기쁜 일이기도 합니다. 네, 이제 함께 명상해 보시겠는데요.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명상은 어, 씨러닝에서 학생들과 수업 시간에 하는 명상인데요. 어, 우리가 딱 좋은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지금 저는 감각을 활용해서 편안한 상태를 만드는 명상을 말씀드릴 겁니다. 어, 우리가 몸을 잘 유지하기, 우리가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 신경계는 우리한테 계속 어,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요. 그걸 우리는 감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각을 잘 알아차리고 그리고 감각을 잘 다스릴 수 있으면 긴장되는 마음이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빠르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각을 잘 활용해서 명상을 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용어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원이라는 단어를 쓸 건데요. 자원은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지고 안정감을 느끼는 모든 것들이 나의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나는 자원이 하나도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요. 없어도 괜찮아요. 찾다 보면 수없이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명상을 하면서 이끌어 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까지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나의 수많은 자원들을 찾아보시고 그리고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어, 자원 활용하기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자세로 앉아봅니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안정감이 드는 여러분들의 자원을 머릿속에 생각해 보세요. 자원은 마음 속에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 곁에 있어주는 고양이, 나의 친구, 포근한 나의 곰돌이 인형 모두 여러분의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머릿속에 자원을 떠올렸다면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 마음으로 가져와 보세요. 이제 종소리가 들리면 이십 초 동안 여러분들의 자원을 잘 생각해 봅니다. 나의 자원을 떠올렸을 때 우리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있습니다. 지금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살펴보면서 유쾌하거나 유쾌하지도 불쾌하지도 않은 중립적인 감각이 느껴지는 신체 부위가 있다면 그곳에 잠시 머물러 보세요. 아무 감각이 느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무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구나 라고 알아차리면 됩니다. 유쾌하거나 중립적인 감각이 느껴지는 곳에 머물면서 따뜻한 감각이 느껴지는지, 시원한 감각이 느껴지는지 잘 살펴보세요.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하루 종일 알람을 받습니다. 그 알람을 잘 드-, 알아차리고 편안한 감각으로 돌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스스로를 잘 돌보고 편안한 상태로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종소리가 들리면 눈을 뜨고 현재로 돌아오겠습니다.
명상은 앉아서 꼭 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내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빠르게 알아차리고 나를 딱 좋은 상태로 어, 돌봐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감각을 탐구해 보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어, 호흡에 집중해 보시거나 아니면 한 가지를 정해서 그것을 집중해 보시는 것도 언제 어디서든 지금 당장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명상은 어려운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인식하지 못했을 뿐이지 언제나 하고 계셨던 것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작해 보시지요. <laughs> 감사합니다.